안녕하세요, 한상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검색 엔진을 만드는 거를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검색 엔진 만드는 게 구글처럼 어마어마한 수준까지 만드는 거는 어렵지만 기본적인 개념 자체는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단순한 버전의 개인 프로젝트용으로 할 수 있는 indexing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어 뒀고요. 피피피, 피피피 뭐 이런 그냥 만들어 놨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npm init을 해줍니다. 그래서 기본 설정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사용을 할 거는 이제 저는 이거를 cheer 아이오라고 항상 불렀었는데 cheer 띄고 io 이렇게 따로 불렀었는데 어, 다른 이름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평생 그렇게 불렀습니다. cheer 아이오라고. 그래서 계속 cheer 아이오라고 부를게요. 그리고 통신을 위해서 이제 axios 두 개만 이제 사용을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설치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entry point로 쓸 이제 index 점 제이에스 파일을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코드를 수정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 node index 점 제이에스 이런 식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description에서는 이제 테스트 어, 이렇게 합시다. 어, 이제 시작하기 앞서서 검색 엔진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를 설명을 드리자면은 검색 엔진은 최초에 crawling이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Crawling. 각 사이트를 방문을 해서 모든 A 태그, 태그를 수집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이트로 이동하는 태그를 수집을 합니다. 태그를 수집을 해요. 그리고 나서 그 해당 사이트로 또 접근을 해, 하겠죠. 그 다음에 접근한 다음에 해당 사이트에 이 정보들을 indexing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데이터 샘플 이렇게 했을 때 제가 뭐 네이버라는 사이트를 들어갔어요. 그러면 네이버 이렇게 됐고 뭐 유알엘은 네이버닷컴이고 그리고 description은 뭐 네이버 main page, 그리고 키워드는 뭐 이런 식으로. 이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런 데이터들 있잖아요. 이런 데이터들은 각각의 crawler마다 수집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수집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 각 사이트를 이제 방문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방문을 한다는 건 우리가 이제 server side rendering인 경우 이제 HTML 파일을 리턴해 주죠. 그 말인즉슨 이 파일 안에 뭐 에이치원, 에이치투, 에이치쓰리 이런 그 제목에 해당하는 element들이 존재하고 그리고 뭐 피라고 하는 뭐 paragraph 영역도 있을 거고, 그래서 여기에 있는 데이터들도 여기 키워드에 같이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면은 에이치원 네이버라는 사이트에 들어갔는데 네이버 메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절대 이렇게는 안 쓰겠지만. 그리고 에이치 투에는 어 뭐가 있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러한 정보들도 보통 이런 크롤링 할 때 어디엔가 같이 저장을 해둬요. 같이 저장을 해서 이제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한다고 하면은 바로 검색이 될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거를 반복하는 겁니다. 이 A 사이트 태그로 있는 거를 다른 사이트로 들어가서 거기서 데이터를 또 얻어내고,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사이트, 또 다른 사이트 계속 무한 루프로 도는 거예요. 계속 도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정보를 뭐 물론 디비에 저장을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를 찾아서 이동, 이를 반복. 이게 <clears throat> crawler, 우리가 검색 엔진에서 사용되는 crawler가 하는 일입니다. 간단하죠? 그러면 이를 위해서 제가 지금 설치한 그 모듈은 두 개뿐이에요. 엑시오스랑 Cheerio 요 두 개만 갖고서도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한번 해보죠. 먼저 저는 어, Cheerio를 이런 식으로 require 해주고요. 그리고 initial 유알엘을 어디로 잡을 거냐면은 어, 로튼 토마토로 나오는데 그 위키피디아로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위키피디아 유알엘 이러면 아마 자동으로 얘가 잡아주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list of earthquake로 되어 있네요. 어쨌든 일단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첫 번째로 <clears throat> 해야 되는 게 뭘까요? 지웁시다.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는 먼저 함수를 하나 만들어야겠죠. 무한 루프를 하는 함수를 만들어줘야 돼요. 이 무한 루프 하는 함수는 뭐냐? 어, 특정한 사이트 방문하고 그 사이트에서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parsing 이제 친구가 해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어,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만 추출하고, 그리고 세 번, 네 번째 이제 다음 방문할 사이트 목록을 획득, 그리고 다시 일 번으로 돌아와서 반복을 하는 겁니다. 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코드를 이런 식으로 구조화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과정에서 좀 빠져나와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서 추출한 다음에 뭐 디비에 저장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page rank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구글에서 사용하는 건데, 예를 들면은 뭐 A라는 사이트가 A라, A라는 사이트, 뭐 B라는 A, B, C라는 사이트가 뭐 링크가 있다면 당연히 D 사이트 랭크는 사이트는 인기가 있다는 거죠. 이런 곳들에서 다 참조가 생겼으니까. 여러분들도 그 온라인에 만약에 게시글 같은 거 쓸 때 그 링크 참조해 주잖아요. 여기에서 참고해 보세요. 여기 들어가서 보세요. 이런 식으로. 근데 참조가 많이 생긴다면은 리딩 인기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 과정에서 참조된 사이트들은 그 랭크 점수를 획득하는 겁니다. page rank 점수를 획득하는 거예요.
간단하죠? 네, 요것만 구현을 하면 됩니다. 저는 지금 따로 데이터베이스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 부분을 어떤 식으로 모사할 거냐면 그냥 fs 파일로 저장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파일로 어, 어디다 저장할 거냐? 그냥 여기다가 디비라고 해서 JSON 파일을 하나 만들어 둘게요. 여기에 계속 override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함수를 먼저 만들어 보죠. crawl이라는 함수를 이렇게 만들어 주고, 그리고 이제 시작을 하면은 crawl init URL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이 친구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그러면 이제 저는 시작할 때 이제 콘솔을 하나 찍어주고 싶어요. 현재 방문한 URL 정보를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번이죠. 특정 사이트를 방문한다. 그러면은 자동 완성이 되네요. 우리가 HTML document를 axios get 명령을 통해서 그냥 얻을 수 있습니다. 너무 쉽죠? 그 다음 이제 parsing을 합니다. 자동으로 이렇게 HTML 문서를 우리가 달러에다 넣어줄 수 있어요. 이 달러라고 쓰는 거는 일종의 컨벤션입니다. 일종의 컨벤션이다. 예전 우리 유구한 jQuery 시절부터 사용했던 유구한 역사죠. 달러 표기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링크들을 획득할 때는 이렇게 jQuery 문법하고 똑같습니다. jQuery 문법으로 이렇게 links 획득을 할 수 있고요. 벌써 지금 저희가 사 번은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삼 번이 빠졌죠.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 제가 원하는 데이터는 <clears throat> 원하는 데이터의 그 형태는 어떤 거냐면 우리가 <clears throat> let db list라고 이런 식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들어갈 여기에 들어갈 형태는 const db item sample 이렇게 해놓고요. 어떤 식으로 들어갈 거냐면 유알엘이 들어갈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유알엘이 들어갈 거고, 그리고 타이틀이 들어갈 거고, 그리고 description. description 말고 그냥 키워드라고 합시다. 뭐 이런 식으로 요 세 개만 하고, 그리고 이제 스코어. 스코어는 일단은 영 점에서 참조를 했으니까 뭐 일 점에서 시작을 하죠. 이 우리가 참조를 할 때마다 이 스코어가 늘어나는 걸로 해봅시다. 근데 요렇게 만약에 하게 되면은 문제점이 뭐냐면 어, DB list가 있는지 확인을 할 때 이게 이 배열 형태다 보니까 무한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찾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변경을 해줄게요. 가령 이걸 객체로 변경을 하고, 그리고 이제 키 값이 유알엘을 그냥 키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문자열이 들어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여기 이제 문자열이 이렇게 이러한 형태로 만들게 되면은 바로바로 검색도 되겠죠. 뭐 여기에서도 뭐 몇 가지 지금 예외 케이스들이 막 생길 수 있어요. 가령 여기 이렇게 P는 십 뭐 이런 식으로 query string이 끼는 경우를 문자열도 좀 정도는 해줘야 되겠지만은 그것까지 막 깊게 지금 하려는 건 아니니까 DB list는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복잡한데 키워드도 빼죠. 이렇게만 하고 <clears throat> 이 타이틀은 그냥 에이치원을 가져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et Title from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하면은 에이치 원 텍스트를 가져오는 코드를 이렇게 자동으로 써주죠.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 crawl에서 이 db list에다가 input을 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유알엘이 존재를 하면은 스코어를 하나 늘려주고요. 만약에 유알엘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db list의 유알엘은 이 타이틀 정보 넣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정확히 말하면은 이렇게만 해도 되겠네요. 이 링크는 그 다음에 이제 탐색을 하면 되니까. 그리고 나서 네, 자동으로 완성되죠. 지금 제가 Copilot를 사용을 해서 코드를 타이핑도 안 하고 쓰고 있는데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부분을 좀 봅시다. 코드를 검사를 해보면 가령 링크의 each의 element href 값을 이렇게 가져와서 href가 존재하고, 그리고 start with wiki라는 게 있는데 굳이 이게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initial 유알엘도 필요가 없어요. 정확히 말하자면은 우리가 이 태그의 특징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A 태그를 제가 한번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한번 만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제가, 제가 웹사이트를, 웹사이트를 이런 지금 있는 웹사이트를 만들었을 때 A 태그에서 두 가지 형태로 그 href를 쓸 수가 있어요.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냐, 이런 식으로 써서 뭐 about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는데, 이거 다 떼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죠. 아니면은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외부 링크로 뭐 나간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그런 예외의 경우들이 존재를 하겠죠. 근데 저는 이 예외의 경우들을 검사를 할 필요가 있는데, 이 href가 처음에 그 스타트를 할 때 요걸로 이제 스타트를 하냐, 이 에이치티티피에스나 또는 에이치티티피 이 프로토콜을 포함을 한, 하는지 안 하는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게 존재한다면 어, origin 값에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설명이 복잡해지긴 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그 href가 에이치티티피 또는 에이치티티피에스 요걸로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한다면은 그 바로 넘어가면 되고요. 바로 새로운 유알엘로 설정해서 함수를 호출하면 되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현재 유알엘 경우 가야 되는데, 근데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아, 이 자동 완성 그냥 해봅시다.
<laughs> 자동 완성을 해봅시다. 여기 설명 잘하네, 이 친구가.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해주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 부분이 지금 코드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부터 해봅시다. If 아 그쵸, 이렇게 어, start with http 또는 start with https라는 프로토콜로 하면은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리고 그냥 이러고 이제 return으로 이제 빼줍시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 그렇지 않은 경우라고 한다면은 이제 initial 유알엘이 아니에요. 이게 initial URL 지금 요거기 때문에 저는 탐색을 하다 보면은 이제 initial 유알엘과 무관한 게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서비스에서 이, 이 HTML, 이 달러에서 origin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const new 유알엘은 origin 플러스 href 이렇게 돼야 돼요. origin 유알엘이 돼야 돼요. 그러면은 origin 유알엘은 어떤 거냐? 지금 이 자동 완성을 한번 볼까요? 슬라이스 영 번부터 last index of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추천을 해주니까 Copylight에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네, 그래서 만약에 이게 탐색을 하다 보면은 다른 사이트로 넘어갔을 때는 그 다른 사이트의 origin 주소 플러스 href를 해줘야만 이 crawl을 제대로 실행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 <clears throat> 이제 예외 처리, href 값이 없는 경우도 있죠. 우리가 a rank element에다가 값들을 넣어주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한 가지 또 해볼 점은 뭐냐면 지금 이 과정에서 연산의 속도가, 연산을 내가 해야 되는 양이 너무 점진적으로 커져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래서 무슨 일이 펼쳐지냐? 예를 들면 이게 제가 처음에 들어간 사이트에서 하위 링크가 한 열 개가 있었다. 그러면 하위 링크가 열 개면 이 crawl도 지금 열 개가 되겠죠. 처음에는 한 개에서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연산 횟수가 처음에는 한 개였는데 다음에는 열 개가 되고 또는 뭐 백 개가 될 수도 있고, 근데 열 개 안에서 또 찾은 게 개수가 있고 하다 보면은 연산 횟수가 지수적으로 등을 하게 돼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컴퓨터가 감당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 생각에는 이런 crawling 명령을 어떤 queue stack에다가 넣어놓고 그게 끝나고 나면은 처리가 되는 그 방식이 필요해 보이거든요. 그러면 제가 queue stack을 한번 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뭐 대단하게 만들지 않겠습니다. 그냥 let으로 이제 queue라는 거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서 그리고 이 친구를 여기다가 queue에다가 push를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queue에다가 이렇게 push를 해주고 queue에다가 push를 해주고 이렇게 다 처리가 된 거고, 이 현재 지금 어디까지 진행이 됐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queue가 지금 몇 번째 queue인지. 그러니까 이제 queue는 뭐 visit라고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progress라고 progress index라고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 queue의 progress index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최초에 실행을 했을 때는 queue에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인덱스도 영 번입니다. 그리고 나서 쭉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진행을 하다가 queue에다가 이렇게 push해주고, 그리고 여기서도 queue에다가 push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 progress index 부분이 실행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queue는 순차적으로 한 번에 하나씩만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이 안에 이 친구는 이제 이 친구는 점점 점점 링크가 많아지니까 이제 누적이 되겠죠. 그런 현상이 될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정 주기마다 일정 주기마다 이 db list라는 객체를 어, 에프에스로 저장을 해주고 싶어요. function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store db라고 해주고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할 건데, 근데 이거를 만약에 if progress가 index가 마다 이렇게 할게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해서 if 텐 했으면은 영 되겠죠. 그러면 store db에서 여기서 JSON stringify로 해서 JSON을 이렇게 write file sink로 해서 여기 있는 이 db json 파일에다가 저장을 하게 될 겁니다. 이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 어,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잘 됐으면 좋겠는데 npm run start. 네, 방문한 유알엘들이 막 잘 되고 있네요. 그러다가 지금 에러를 냈고, 근데 뭔가 에러를 냈는데 그 에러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확인은 안 되는데, 보통 이렇게 정상적으로 되다가 안 되는 경우면 어떤 거냐면 너무 빨리 그 해당 사이트에 요청을 보내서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인터벌을 걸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delay를 걸어주는 거죠. 그래서 timeout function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한 오 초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천천히 오 초마다 한 번씩 이렇게 됩니다. 갑자기 slow해지지만 어, 저희의 목표는 지금 이게 열 번째가 됐을 때 이 데이터베이스에 정상적으로 저장이 되는지만 확인을 하면 되기 때문에 딱 오십 초, 이십오 초 정도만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탐색이 어, 잘 되고 있죠. 제가 지금 이, 이 위키피디아라는 사이트를 들어가지도 않았지만 지금 여기에서 무슨 일들이 일어나는지는 지금 확인은 하고 있는데, 근데 또 똑같이 되네요. 여기서 이 사이트에서 pathname 부분에서 지금 아마 에러가 나온 거긴 한데, 음, 아마도 지금 이런 식으로 한 것 같아요. 이 에이치티티피나 <clears throat> pathname이 제가 이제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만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었는데, 근데 지금 pathname이 엉뚱한 값이 들어와서 이렇게 지금 에러가 나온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쵸? 그쵸. 여기 이제 똑같은 이 path를 A, A 태그에다가 엉뚱하게 이런 식으로 A 태그에 설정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작동이 안 됐던 건데, 이런 경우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또 다른 예외 처리를 해줘야겠죠.
얘가 처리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 유알엘을 이 부분을 날려줘야 되는데 한번 날려보도록 하죠. 제가 이제 확인을 좀 해보니까 이제 문제가 이제 이런 거죠. 유알엘 형태가 여기 이렇게 들어왔죠. 그래서 에러가 된 건데 결국은 문제가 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어서 제 생각에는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유알엘 깨진 경우들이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 예외 처리를 좀 해주고 싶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제일 간단한 방법은 이제 요거 함수 자체를 여기 있는 이, 이 큰 함수를 다 try catch로 묶어버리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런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 부분에서 처리를 해주고 싶은데 지금 한번 걔는 한번 봅시다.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을 때 에이치티엠엘 문서가 없다 라고 이렇게 하고 그냥 단순히 일단 리턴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지금 문제의 원인을 찾았으니까 요거는 한 오백으로만 좀 줄여줄게요. 그리고 나서 한번 다시 실행을 해봅시다. 이쯤에서 이제 나와야죠. 근데 에러 catching이 잘 안 되네요. 아마도 아마도 제 생각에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여기 지금 아예 이 get 요청 부분에서 에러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생긴 문제로 보이는데 만약에 이게 이, 이 부분이 에러인지 아닌지를 한번 확인을 할 겸 이 부분을 제가 try catch로 묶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묶어주고 이건 유지해 줄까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 이제 에이치티엠엘 닫기 이제 되잖아요. scope가 임시로 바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버그 테, 버그만 찾으면 되니까. 그쵸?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주소에 접근을 했을 때 이제 에러가 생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러가 생겼을 때 그냥 멈추면 안 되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 요 부분 코드. 그래서 이 부분의 코드를 함수로 좀 빼주도록 할게요. 재사용을 해야 되니까 이제 start next queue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변경을 해주고 그리고 그리고 이 부분 에러 뭐 필요 없죠. 이런 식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 지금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 이 유알엘이 방문을 한 곳일 수도 있거든요. 이미 방문을 한 곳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그런 경우에는 어떨까요? 이미 방문한 경우라면은 이미 방문한 경우라면은 이 queue에다가 추가를 하면 안 되니까 저희가 방문을 하면은 여기 디비 리스트, 디비 리스트에다 이렇게 타이틀 정보를 넣어 놓는단 말이죠. 그쵸? 아, 방문 전에는 방문을 했을 때만 이 정보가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검증을 좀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queue에서 이걸 push를 하기 전에 이미 방문을 했는지 한번 찾아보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if 어, 이렇게 만약에 이미 방문을 했다면은 실행이 안 돼야 되니까 존재하지 않을 때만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또 함수로 빼죠. 중복되는 부분은 함수로 빼두면 됩니다. Check already visit 해서 여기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href는 이렇게 가져오는 걸로 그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함수는 이제 이미 방문한 그 사이트라면 이제 큐에 넣지 않습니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제 큐에 있는 다음 사이트를 방문하는 것, 이거는 강제적으로 delay를 만들어준다 할 수 있고, 이거는 파일로 저장하는 그런 거죠. 네, 이렇게 정리가 됐으니까 음, 이 부분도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에이치티엠엘 문서가 없을 때도 그냥 다음 큐로 진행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열 번만 가보자. 열 번만. 아! 열 번에 도착했는데 제가 이 에프에스를 참조를 안 해놨네요. 에프에스는 그, 어, 노드에서 디폴트로 제공하는 거라서 별도의 설치를 안 해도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어떤 거냐면 이 우리가 로컬 노드 환경이 아니라 뭐 웹서버 이런 데인데, 웹서버 이런 데서는 에프에스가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지금 일단은 이 유알엘들을 계속 잘 탐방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얘가 지금 저장이 되고 있나 봅시다. 보시면은 이렇게 알아보기 힘드니까 제가 이거를 어, auto parsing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페이지에 들어갔을 때는 이제 main page welcome to Wikipedia 이런 식으로 떴고요. 그리고 타이틀 정보들이 잘 잡히고 있죠. 그리고 이 스코어도 중복 참조가 된 경우에는 이렇게 스코어가 오르고 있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다시 한번 나갔다가 다시 한번 들어와 볼게요. 그 사이에 또 이제 많은 사이트들이 또 늘어났죠. 벌써 이백 개가 되는 링크에 대한 정보들을 이제 찾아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쉽죠? 지금 제가 영상을 찍은 지 이제 사십 분 정도 되는데 사십 분 만에 어, 간단한 크롤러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 크롤러에서 다룰 수 있는 데이터들을 늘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떤 건가요? 이런 부분들에서 개선하면 되겠죠. 여기에 제목만 불러오는 게 아니라 필요한 거 정보들을 같이 크롤링 하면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 알아주셔야 되는 게, 크롤링은 뭐 법적인 규제는 없어요. 근데 각 사이트마다 예를 들면 이 사이트에서도 이 robots라는 파일에 들어가서 보면은 크롤링 규칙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페이지까지만 크롤링 해주세요. 또는 어떤 페이지는 크롤링 하지 말아주세요 하는 그런 규칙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최초에 한번 검사하는 그런 로직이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서비스로 만든다고 한다면은 이 robots text 규칙을 지켜주시고, 참고로 이 <laughs> 크롤링 규칙을 안 지키는 곳들이 많아요. 제가 어떤 회사가 그랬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거기서 성실히 일하는 분들이 있어서. 근데 우리가 모두 다 아는 큰 회사 중에도 몇 곳이 이런 크롤링 규칙을 안 지켜서 여러 가지로 논란이 된 분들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은 뭐 작은 프로젝트를 한다고 해도 뭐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보면은 <clears throat> 또 한 가지 그런 게 있습니다. 이 큐를 설정을 할 때 보시면은 음, 똑같은, 똑같은 사이트들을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무한순환하는 그런 구조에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잘못 설정하면은. 그래서 이런 것들도 검증을 같이 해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추가로 하실 만한 부분이 <clears throat> 첫 번째가 이제 무한순환 방지할 필요가 있으실 겁니다. 어떤 검증 코드가 필요하실 거예요. 검증 함수. 그리고 두 번째는 robots text를 보고 그에 따른 이제 규칙 따라 이제 갈 수 있는지 이제 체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query string 불필요한 정보들을 제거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유알엘인데 실제 동작상 동일하게 되는데 query string 상에서는 저는 이제 다른 걸로 취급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사실 똑같은 건데 이제 될 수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 뭐 구글이라는 사이트에서 서치 아래에 Q 컴퓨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에다가 end, start 그리고 뭐 u 뭐 이런 식으로 여기 막 붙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게 실제 검색 결과를 다르게 해가지고 동작상 다른 사이트가 파싱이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이게 동일할 수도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이거나 아니면 뭐 이거나 이거나 뭐, 뭐 여기 있는 값들을 뭐 바꿔도 똑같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검증을 하는 그런 코드가 이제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검증이 되면은 이제 결과적으로 이게 저는 지금 로컬에다가 제이슨 파일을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을 하고 있는데, 저장을 해놓고 나중에 뭐 검색을 하는 그런 것만 구현을 하면은 그럼 이제 아주 단순한 검색 엔진, 나만의 작고 소중한 검색 엔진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나만의 작고 소중한 검색 엔진, 네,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위키피디아에서 시작해서 이제 이렇게 탐색을 하는 거를 보여드렸는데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재밌게 온갖 사이트들을 지금 돌고 있죠. <laughs> 지금은 탐색하고 있는 게 이제 여러 버전의 그런 건가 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끝나기 전에 생각한 게 지금 이 큐가 제가 지금 큐가 몇 개가 쌓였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큐도 이게 다 메모리를 잡아먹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안 봐도 여기 어마어마한 수의 메모리가 지금 잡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취소하고, 취소하고 일단은 이건 아까우니까 디비 일이라고 바꿔서 저장해 놓을게요. 제가 이번에 queue length를 한번 콘솔에 찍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방문한 유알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다가 그 방 대기 중인 URL 개수, 이제 progress index만큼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 한번 실행을 해봅시다. 무슨 일이 펼쳐지나. 세상에. <laughs> 링크가 지금 보세요. 지금 어마어마하죠? 야, 이거 뭐 몇천 개씩 올라가네. 그래서 어, 지금 이게 다 문자열이란 말이에요. 그 말인즉슨 그만큼의 또 메모리가 또 많이 필요하단 말이죠. 생각보다 컴퓨터에 또 부담을 줄 수가 있다. 여러분의 컴퓨터가 잘 설계가 이 부분에서 좀 개선이 안 되면은 이 큐 <laughs> 지금 벌써 뭐 삼만 개 그냥 넘어가잖아요. 제가 지금 delay를 걸어놨음에도 불구하고 delay를 걸어놨죠. 여기 타임아웃 부분에 타임아웃에서 삼십 millisecond로 이런 식으로 넣어놨는데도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크롤링 할 때 practical한 이슈들도 존재한다. 이게 나중되면은 지금 이제 좀 일정하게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어떤 사이트 같은 경우는 링크가 너무너무 많을 수도 있어요. 당연하죠. 예를 들면 어떤 게시판이나 그 게시판뿐만 아니라 뭐 중복되는 링크들도 막 그 query string만 달라져 가지고 넣는 경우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 대한 또 처리는 또 필요하다. 그래서 검색 엔진이라는 게 이렇게 재밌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면은 개선할 부분도 많고 지금 벌써 이십만 개를 향해 가고 있네요. 어쨌든 그래서 재밌는 프로젝트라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